안녕하세요, 한솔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배우 박정민님하고 어둠 속에서 보고 싶다 쇼를 찍었었는데 그걸 찍고 나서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댓글로 와, 이거 콘텐츠 너무 좋다, 다른 사람들도 불러서 해주시면 안 되냐 라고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 보고 싶다 쇼를 정기적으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또 이런 질문도 있더라고요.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그림자가 보이는 거냐, 혹시 짜고 치는 거 아니냐. 이것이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적외선 조명을 쓰는데 그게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는 빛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속에서만 보이는 거지 그 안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나를 보고 있는데 나는 그 사람을 못 보고 있어. 그럼 초반에 이게 어사가 될 수도 있다고. 하지만 너도 안 보이는데 나도 못 봐. 저는 그 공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고 싶다 쇼에는 누가 나오시냐? 아, 진짜 이분 모르면 간첩! Tell me, tell me, tell me. 자, 바로 원더걸스 유빈님입니다. 우! 제가 아름다운 사람 앞에선 또 낯을 가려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낯을 한번 못 보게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둠 속으로.
보고 싶다 쇼.
약간 <laughs> 방탈출하는 느낌인데.
거의 다 왔어요. 여기 의자가 있어요. 한번 앉아보세요.
의자다.
네.
의자. 아니, 테이블. 에이.
앉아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곧 한솔님도 오실 거거든요.
아, 네.
안대를 벗어달라고 할 때 벗어주시면 돼요.
네. 되게 편한 의자다. 테이블 동그러.
자, 불 끌게요.
네. 오.
자, 이제 안대 벗어주세요.
우와. 오. 진짜 안 보이네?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원더걸스 유빈!
와, 한솔 씨!
실물로 보니까 너무 예쁘세요.
아, 진짜 제가 보여요?
노란 옷 입고 오신 거 아니에요? 잠깐만 보자.
잠깐만.
신발도 노란색이네?
어떻게 알았어요?
바지는 청바지.
네.
맞죠?
대박.
아, 착장도 너무 예쁘게 하고 오시고. 아, 실물로 보니까 얼굴 너무 작다.
아, 진짜요? 얼굴 작아요?
네. 어떠세요? 저 보이세요?
아니요, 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지금 하나도 안 보여요?
네, 저 악수 한 번만 나누고 싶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아, 와, 손 너무 부드러워.
아, 제가 할 말씀,
보고 싶다 쇼.
이렇게 어둠 속에서 이야기해 본 적이 있으세요?
한 번도 없죠.
완전 처음?
완전 처음이죠. 살면서 암흑 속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본 적도 없고
네. 어때요, 느낌이? 첫 느낌이?
색다르고 되게 뭔가 설레요.
와, 이거 사람마다 되게 반응들이 다른데 지금 첫 느낌은 설렘. 그런 느낌으로 있으시면 되고, 유빈님 또 오셨으니까 제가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네. 헉, 선물이요?
네, 그럼요. 잠시만 기다리고 계세요.
네.
아유,
우와.
아, 어디 보자. 이건가, 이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뭐지?
아유.
아!
일단은 선물이 뭔지 모르잖아요.
네. 네.
한번 맞춰보셔야 돼요. 일단 여기 있거든요.
소리 들린다. 약간, 뭐야.
소리 들리세요?
알루미늄인데? 뭐지? 오징어?
아, 어떻게 제가 오징어를 선물로 드려요?
뭐지? 이게 뭐예요? 헉, 이게 뭐야? 뭐 말랑말랑한데?
저는 유빈님 만나면 요게 안 떠오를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이게 떠오른다고요?
이 열풍이 있었잖아요, 한때.
열풍?
어?
노가리!
노가리 노가리 벗쥬.
아, 노가리 버츠!
<laughs>
<laughs> 와! 아, 노가리구나.
아. 자, 이번에는 유빈님 기준으로 10시에 물건이 하나 있어요.
네.
10시.
12시, 10시, 10시. 파우치.
저희의 첫 번째 토크 주제입니다.
아, 예, 리을?
오, 느껴져요?
네. 리을, 우. 우, 아, 우, 아.
오, 아, 오, 아.
이응, 이응, 리을, 디귿.
이응, 이응. 이응, 이응으로 시작합니다. 나 힌트 다 줬다, 나는.
어? 와, 나 진짜 모르겠어.
<laughs> 아이, 참 돌겠네.
돌겠네. 아이돌! 아이돌!
아이돌, 아이돌.
아이돌! 아이돌!
<laughs> 사실 제가 시각장애인이 되기 전에 거의 마지막으로 봤던 아이돌이 원더걸스거든요.
네네. 아, 진짜?
진짜 저의 학창시절을 함께하기도 했고 2007년에 유빈님이 합류한 Tell Me 때부터 2008년 So Hot, Nobody 막 다 있었잖아요.
아, Tell Me! 네, 네.
일단 궁금한 게 첫 번째, 최근 유빈님의 얼굴이 궁금해요.
네. 아, 얼굴 소개를 어떻게 해야 될까?
저는 2DT까지 딱 그때까지 이제 봤었어요.
지금은 까만 머리 5대5 가르마에 긴 생머리예요.
네. 그때가 무려 18년 전인데 18년 동안 얼굴이 안 변한 것 같다고 사람들이 저한테 설명해 주더라고요.
네. 아이,
와, 사람이 두 배를 더 살았는데 그대로? 유빈님은 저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그런 거 있어요?
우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93년생. 네.
93년생. 귀여워. <laughs> 제 남동생이 92년생이거든요.
<laughs> 이런 이야기를 듣다니. 아, 그리고 원더걸스에서 막내 나이도 92년생이었잖아요. 그래서 와, 원더걸스 막내인데 내가 더 어려워 하면서 와, Tell Me. 진짜 Tell Me 춤 이거잖아요. 저 보이세요? 이거 맞아요?
이거.
저 지금 추는 거?
모르겠어. 우리 똑같이 추고 있으려나? <laughs> 이거.
I'm so hot.
So hot. 난 너무 예뻐요.
그리고 Nobody.
Nobody, nobody but you.
<laughs>
궁금했던 것 중에 사실 노래를 들을 때 유빈님 목소리랑 실제로 대화할 때의 목소리랑 조금 다른 거예요.
응. 아, 달라요.
네. 약간 랩할 때는 여전사 느낌.
야, 야, 이런 느낌.
섹시한데. 네. 섹시한 나의 눈은 고소영.
아름다운 내 다리 좀 하지원.
와!
<laughs>
아! 랩 좀만 해주시면 안 돼요?
뭐 듣고 싶은 거 있어요?
방금 전에 그것도 너무 좋아해요.
처음부터 해볼까요?
네.
1, 2, 3.
3, 4!
언제나 어디서나 날 따라다니는 이 스포트라이트. 어딜 가나 쫓아오지 식당 길거리 카페 나이트. 도대체 얼마나 날 들어야 이놈의 인기는 시끄러들지 원. 섹시한 내 눈은 고소영 아름다운 내 다리 좀 하지원.
우와! 더 잘 들린다, 사실 음악으로 들을 때보다.
아, 진짜요?
네.
한솔 씨랑 이렇게 대화하는 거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진짜 표현 잘해주니까 저도 너무 좋다. 진짜.
나 손잡고 싶었다. 아, 너무 좋아.
제가 또 다음 친구를 가져올게요.
네.
잠시만요. 자, 보자. 다음 서랍.
아, 근데 이게 보이지 않지만 서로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진짜 약간 앞에 그려지는 느낌이에요.
아, 상상이 돼요?
네.
저 지금 뭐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모르겠어요. 하트? <laughs>
아, 그럼요. 자, 두 번째 상자.
네.
다음 주제를 또 한번 맞춰주시겠어요?
네. 뭔가 많아. 또 이응이 두 개인데요?
첫 글자를 알려드릴까요? 첫 글자의 초성?
네.
기역.
어? 아, 얘 니은이 아니고 기역이구나. 기역이랑 이응, 지읒. 기역, 강, 강? 강아지!
오! 어떻게 하셨어요? 두 번째 주제는 강아지. 이야, 엄청 빨라졌는데?
예, 나 좀 빨라졌죠? 아이,
유빈님도 강아지를 키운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강아지 소개도 한번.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은 김콩빈이에요.
네. 오.
콩빈이 왜 콩빈이냐면 제가 유빈이잖아요. 그래서 빈이 영어로 콩이잖아요.
아.
그래서 콩빈 해갖고 돌림자 해가지고 되게 웃상이고 귀엽게 생겼어요.
아. 옷상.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짠. 여기 이게 지점토거든요.
오!
서로 자기의 강아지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아, 우와, 이걸로?
네.
우와!
뭐 만드는 거 괜찮아요?
나 만드는 거 좋아해요.
콩빈이는 무슨 색이에요?
약간 황토색이라고 해야 되나? 좀 밝은 브라운 플러스 흰색.
토리랑 비슷한데? 여기 토리가 있나? 토리야! 토리 터치!
어디? 어?
토리야 터치!
토리다!
여기 토리야!
토리야!
여기 가봐!
아, 토리야!
토리야! 어떡해, 나 너무 보고 싶었어.
제가 한번 토리를 만들어보고.
오케이. 나는 콩비니를 만들어 보고.
예. 좋아요. 콩비니는 어떻게 해서 키우게 된 거예요?
솔로 준비할 때 이제 숙소가 없어지고 혼자 살기 시작을 했어요.
아, 진짜? 네.
일본인 친구가 있는데 거기 이제 강아지를 낳았대요.
네.
근데 언니랑 너무 싸운대. 괜찮으면은 한번 키워볼래? 이랬는데 그때부터 키우기 시작했죠. 와, 근데 나 엄청 대두됐어요.
콩빈 토리랑 최근에 그것도 나갔거든요?
<laughs> 아, 어떤 거?
어질리티.
저 그 영상 봤잖아요.
봤어요?
미쳤어.
사람들이 그래서 저보고 보이는 거 아니냐 라는 이야기를 엄청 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 저는 보고 뛰는 줄 알았어요.
누나도 콩빈이랑 이렇게 스포츠 한 거 해본 적 있어요? 네.
MBC에서 그 아이돌 육상대 알죠? 근데 거기서 그 강아지도 했었어요.
아, 진짜?
어질리티. 콩비가 너무 빠른 거예요.
아, 빨라요?
완전 너무 빨라가지고 1등은 못했지만 기록은 1등이었어요.
네. 네.
초수가 너무 빨라서. 근데 토리한테는 안 될 것 같아요.
왜요, 왜?
토리가 너무 똑똑하고 너무 잘해가지고.
다음에 진짜 만나서 콩빈이랑 토리 만나도 재밌겠다.
예. 그니까요.
아, 누나 다 만들었어요?
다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는데?
잘 만들었어? 괜찮아?
응. 오.
근데 얼굴 진짜 크죠? <laughs>
몸보다 얼굴이 더 큰데? 약간 몸통 두 개 달린 느낌이긴 한데? 근데 디테일이 살아있는데?
아, 그래, 그래?
귀도 서 있고?
맞아, 맞아, 맞아. 나도 토리 만져보고 싶어.
아, 나 내 거 보여주기가 부끄러울 정도인데?
만든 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와!
나 다리가 다 붙어버렸어.
오, 애기 토리 얼굴이다.
야, 토리야 미안하다. 아, 근데 목마르지 않아요?
나 좀 못 말라요.
그러면은 제가 음료수를 좀 준비해 올게요.
아, 음료수 너무 좋아.
아, 음료수가 여기네. Yes, yes, 음료수.
너무 일상이겠지만 한솔이는 그래도 되게 신기하다.
네. 저는 지금 여기서 보이거든요.
나 지금 너무 한솔이 너무 멋있어.
난 어둠 속에서 저는 완전 보여. 자, 누나 여기 음료수를 제가 지금 꺼냈거든요.
응, 응.
누나 무슨 음료수 좋아해요?
티 이런 것도 좋아하고.
티 여기, 아, 지금 여기 밀크티도 있고, 여기 실론티도 있고, 보자.
오, 오.
게토레이 있고. 골라보시겠어요?
헉, 이게 다 비슷한가, 캔이?
캔 비슷하죠? 여기 위에 근데 점자가 있긴 있거든요.
이걸로 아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써져 있을 것 같아요?
이름?
이름?
아닌가?
제가 읽어볼게요.
응.
음료.
음료라고밖에 안 써져 있어?
응.
그러면은 무슨 맛인지 어떻게 알고 먹어요?
그러니까 그걸 알 수가 없어요.
어.
랜덤 게임.
아.
늘 랜덤 게임이에요.
아.
그래서 약간 늘 감으로 먹어야 돼요. 지금 이 안에서도 그래서 감으로 먹어야 된다.
아.
이런 적은 없었죠?
없죠.
한 번도.
항상 우리는 먹고 싶은 거를 딱 골라서 먹지 뭔가 랜덤으로 이게 무슨 음료일까 이런 생각을 하고 먹을 일이 없죠.
그러니까 누나가 드시고 싶은 걸로.
마셔야 아는구나. 난 얘.
네, 골랐어요.
잘 골랐는데 게토레이 같은데?
게토레이 같아? 게토레이야?
어?
어? 소리가 먹어볼게요.
음?
어, 뭐지?
탄산인가?
탄산이다. 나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맛이 어떤데?
약간 쌍화차 느낌이에요.
쌍화차?
뭐지?
나 뭔지 알겠다.
뭐?
보인다. 콜로 끝나는 것 같은데 콜.
맥콜! 아, 맥콜, 맥콜!
오, 맞네, 맞네. 그러니까 난 눈에 딱 보이더라니까요.
와, 아, 진짜? 나 맥콜 처음 먹어봐. 응.
여기에 티도 있어요, 누나.
티? 어, 뭔가 얘 먹어보고 싶어. 어, 재밌다.
괜찮아요?
근데 뭔가 이게 뭐 일주일에 뭐 두 번 정도는 재밌는데 그래도 진짜 너무 먹고 싶은 게 있을 때는 불편할 것 같긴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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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답답할 때 너무 많죠. 막 진짜 너무 내가 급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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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빨리 막 약을 먹고 싶어. 근데 무슨 약인지 막 모르겠어. 그럴 때 진짜 아, 진짜 어쩌지 어쩌지.
어떡해?
그래서 저는 사람 만나는 걸 누군가 있을 때 좀 안도감이 있기는 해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도 요즘에는 괜찮은 게 어플로 탁 찍어요.
어.
그러면은 읽어주는 게 있어요.
사소한 요런 것들이 되게 크구나.
보통 사람들은 평소에 보이니까 이제 말을 해도 아 그렇구나 하는데 지금 우리는 같이 안 보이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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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저는 조금 더 약간 전후에 그런 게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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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약간 동질감.
어. 너무 좋은 것 같아.
보고 싶다 쇼.
한 소리를 더 이해할 수 있고, 더 공감해 줄 수 있고. 음. 어, 어, 얜 또 뭐야?
봐볼까요 제가?
나 약간 고르는 게 다 <laughs> 안 어, 새콤한데 약간 풀맛이 나.
그것도 처음 먹어보는 맛?
솔에는 이런 그런 거 같아.
맞네 맞네.
풀향이야.
와, 사람들이 호불호 있는 음료가 누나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이거? 딱딱 골라서.
우와.
평소에 그러면은 운동을 늘 하면서 지내요?
거의 매일 해.
저도 안 보이지만 좀 러닝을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도.
응. 오, 아, 진짜?
시각장애인도 마라톤 뛰거든요. 근데 대신 시각장애인들은 뛰려면은 그 가이드 러너라고 해서 그 앞 사람을 붙잡고 잡고 뛰는 거예요.
어어, 어어, 어어어, 오오, 어, 어어어, 어.
그래서 예전에 수영님, 소녀시대 수영님하고도 해본 적 있어요, 마라톤.
아, 진짜?
예. 네.
다 내가 해줄게.
진짜?
어, 나 잘 뛰어.
자, 그러면은 좋다. 다음 토크 주제를 이걸로 해봐야겠다.
어.
여기 들리십니까?
네, 여기.
네.
이거.
요거를 조합해가지고 토크를 해볼까요? 이번엔 두 글자.
어, 치읓이다, 아닌가? 치읓.
오.
축구, 축구, 축구.
오!
축구!
점점 빨리 맞춘다.
아, <laughs> 아이.
자, 이번에는 축구. 크게 봐서는 운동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운동을 그렇게 해요?
네. 뭐 오늘 아침에도 축구를 하고 왔고, 뭐 러닝도 하고, 테니스도 치고, 골프도 요즘에 좀 배우고 있고.
아, 진짜? 네. 와, 그럼 저랑 나중에 러닝도 뛰어주세요.
내가 같이 해줄게.
네.
내가 페이스메이커 해줄게.
원래부터 누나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그렇게 했었어요?
어렸을 때 아버지랑 수영을 많이 다녔어.
아.
그때 당시에 내가 별로 안 좋아했다. 너무 힘들잖아. 그런데 이제 내가 골때녀를 하게 된 거지.
네.
그러면서 축구를 처음 만난 거야.
네.
근데 너무 재밌는 거야. 이제 그러면서 운동을 다시 좋아하게 됐지.
아, 저도 한축구 하거든요.
아, 진짜?
아, 그럼요.
잘했어?
아, 저 뭐 지금도 하는데요?
지금도 해주고?
네.
어, 진짜?
제 별명이 어둠의 메시예요. 네.
와우.
그래서 누나랑도 좀 축구를 그냥 여기서 한 판 해볼까요?
어. 여기서 어떻게?
누나, 만져보세요.
어? 뭐지? 짠짠.
자, 이게 축구공.
어? 우와! 어!
아니, 시각장애인도 축구해서 시각장애인 축구가 실제로 국내 대회도 있고. 예, 예, 그럼요.
진짜? 대회가 있어?
예, 세계 대회도 있어요, 심지어.
오! 세계대회가 있어?
그럼요.
우와!
예.
한솔이 실력 궁금하다.
한번 축구를 해볼까요?
와, 해보자, 해보자.
한번 해보자.
우와. 네.
안 보인다.
어.
<laughs>
<laughs> 이거 벗어요? 오!
어때요, 다시 누나?
와! <laughs> 오!
여기 축구장 됐어요, 축구장. 한번 뒤에다가 손을 살짝 대보면은 골대가 느껴질 거예요.
어, 있다, 있다! 와! 와, 골대다, 골대!
지금 안 보이죠?
안 보여.
조심해요. 그리고 누나가 저를 보고 있는 기준으로 오른쪽 아래에 공이 있어요.
응. 오른쪽 아래.
이제 오른쪽으로 쭉 가면 벽이 있거든요. 땅에 공이 있는데
공. 어디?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있어요?
어, 있다. 어, 많은데?
그 5개의 공을 가지고 누가 골을 더 많이 넣나.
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어, 공.
에, 오케이, 오케이.
너 찬다.
예. 오!
어? 안 들어온 것 같아.
이거 확인할 길이, 아, 이거 나중에 다 차고 확인해야겠는데?
그니까.
보일 때 차는 거랑 달라요, 느낌?
오, 완전 달라. 이게 내가 <laughs> 공을 잘 차고 있는지 우선 모르잖아. 차요.
예.
나 막았어, 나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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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와, 대박! 대박! 와!
야, 야, 진짜 끝내준다.
아, 대박! 와! 와, 너무 잘한다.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오세요.
헙.
막았다!
오, 막았어?
막았다, 막았다.
아, 너무 잘 막잖아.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왜 이렇게 잘해?
나 어떻게, 아, 저는 왜냐면 보이잖아요.
아, 잘게요.
예.
또 막았어.
막았다.
아, 막는 소리였어.
아니, 근데 내가 보니까 누나가 내 쪽으로 차주네.
어. 아, 그래?
공간감이 뛰어나.
마지막 공입니다.
마지막 볼.
이거 해야 되거든요. 이게 공에 이렇게 뽀뽀하잖아요.
네. 아, 나 뭔지 알아. 나 봤었어, 옛날에.
나 이번에 가운데로 안 찰 거야. 야! 야!
어?
못 막았어?
어떻게 된 걸까?
들어갔어? 들어갔나?
모르겠다. 이거는 뭐 이따가 확인이 될 테니까.
오케이.
이제 누나 골키퍼인데 골키퍼도 해본 적 있어요?
저 해봤죠?
아, 그래요?
저 멀티플레이어잖아요.
진짜 멀티네.
네.
자, 갑니다. 제 별명이 어둠의 메시거든요.
오케이.
헐! 헐!
어! 와, 빨라, 짱 빨라!
그래? 뭐지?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나 큰일이네.
와, 대박!
누나, 아마 지금 바나나처럼 이렇게 휘어서 갔을 거예요.
와.
자, 차요. 에이!
와.
뭐지?
방금도 구석에 꽂아놓은 것 같은데?
어떡하냐. 나 이거 내가 너무 반칙하는 것 같은데. 저쪽으로 찰 거예요, 지금.
네.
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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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가 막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나 안 막았어. 있다, 있다! 우와! 와!
갑니다.
네.
날아가지 않게 조심하세요.
Come on! 들어와!
오케이.
들어와! <laughs> 우와!
하나, 둘.
와, 시간차 공격 있어, 없어?
나 미안. 아, 내가 헛발질.
<laughs> 시간차.
오케이, 오케이. 저기가 딱 비었네.
오케이.
자, 셋이!
셋이! 모르겠어.
5번 다 찼다.
다쳤다, 와!
아니, 16 소문은 오전에 한 축구랑 비교해서 어때요?
어. 나 이게 훨씬 어려워.
<laughs> 그러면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봅시다.
<laughs> 아. 어. 어. 어! 와!
누나 눈 감아요! 나는 이제 안 보여.
지금 내가 3이고 한솔이가 2야.
한 볼은 너가 손으로 쳐서 넣었어.
일단 옆에다가 치워놔야겠다. 내가 막 이상한 데다 넣어놓는 거 아니겠지? 아닌가?
근데 완전 구석으로 들어갔어.
아, 다 구석으로?
어, 완전 잘 쳤어. 대박.
나 불 켜지니까 야, 부끄럽네.
<laughs>
되게 밝아졌네.
근데 나도 어두울 때가 더 좋은 것 같아.
그죠?
어.
어두울 때는 그리고 여기 앞도 소리가 느껴지는 거랑 진짜 밝은 상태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랑 또 다르니까.
어. 어, 다르니까. 맞아, 맞아.
네. 어때요? 불 켜지니까 오히려.
어두웠을 때는 진짜 이렇게 둘만 있는 느낌이 더 컸거든?
네.
근데 이제 밝아지니까 스태프분들도 보이고 막 다 보이니까 막 <laughs> 되게 쑥스러워진다.
네. 그쵸?
어.
나는 안 보이는데도 보이는 느낌이에요. 뭔가 어둠이 그런 주는 편안함이 저는 있다고 봐요.
그니까.
그쵸?
어, 오늘 확실히 느꼈어.
그래서 마지막 선물.
오.
자, 이거는 사실 제가 이제 누나를 생각하면서 직접 가서 고른 거긴 하거든요.
응. 진짜?
네. 자, 첫 번째는 콩비니 거.
콩비니 거!
콩비니가 나이가 이제 7살 이상이면은 요거를 먹이면 되는데, 강아지 영양제에는 점자가 없는데 제가 토리를 안전하게 먹이려고 제 약에는 점자가 없지만 토리 거에는 붙여놨다.
어. 맞아요. 아, 진. 어. 와, 어, 너무 sweet하다.
네. 그 다음에 짠! 요거는 저의 이번에 새로운 책, 두 번째 책인데 3년 만에 나왔고 그냥 누나한테 주고 싶어서 후회 없이 사랑하는 법.
두 번째. 와. 어.
아직 세상에 공개되지도 않았어요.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책에 뿌리는 향수인데 책향수라고 해서 이제 누나를 생각하면서 제가 그냥 마트로 다녀봤어요.
음.
그러면서 향도 향인데 이 문구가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음.
내내 어여쁘소서 라는 향기를 가진 그런 책향수예요.
어.
네.
와.
그냥 누나의 얼굴이 저는 옛날에 봤잖아요.
어. 응.
시각장애인이 되기 전에 늘 지금같이 어여뻐라 라는 의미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응. 어. 어, 고마워.
네. 아, 이게 저의 노가리로 끝내면 안 되니까 한번 제가 책도 사인 해볼까요?
책 사인해주세요, 작가님.
네. 자, 해볼게요.
네.
동그라미 H 원샷 한솔.
오.
근데 제가 그러니까 안 보이니까 쓸 수 있는 한계가 있는데, 자, 또
괜찮아, 괜찮아. 와. 헉, 너무 잘 썼어. 와, 대박. 진짜 잘 썼다.
이게 이제 저희가 만들었던 거.
어, 만들었던 거. 내가 강아지를 만든 줄 알았는데 공룡이 됐어.
네. 아, 그래요?
어.
먼저 쓸 땐 되게 괜찮았는데?
어, 근데 이렇게 보니까 공룡이야. 티라노사우루스 같아.
아, 티라노사우루스.
어.
근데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꼬리도 그렇고.
어, 맞아, 맞아.
오늘 마지막으로 어둠 속에서 같이 해봤는데 어땠는지 궁금해요.
나 뭔가 처음에는 걱정도 많이 되고 그랬다? 그런데 한솔이랑 있어서 그랬는지 되게 편했어. 확실히 이렇게 가까이서 대화를 하고 하니까 이런 인간 김한솔의 매력을 또 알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어. 확실히 정말 sweet한 청년이야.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 그럼 마지막으로 그 누나 채널에서도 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이 스포트라이트 해가지고 10초 동안 하고 싶은 말 하면서 딱 끝내면 어떨까요?
아, 이 되게 당황스럽구나. <laughs> 이게 와, 내가 시킬 때는 몰랐는데 그렇구나.
네. 시작!
안녕하세요. 원샷 한솔에 나와서 너무너무 기쁘고 또 가까이서 한솔이랑 같이 대화하고 이렇게 만나고 또 이렇게 책도 선물 받고 향수도 선물 받고 한솔이의 매력을 듬뿍 알아가는 시간이었습니다. 한솔아, 우리 같이 또 뛰자. 예!
예!
<laughs>
오늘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보고 싶다 쇼!
보고 싶다 쇼!